촛불 시민 여러분, 민주통합당 대표최고에 나온 이학영입니다. 저는 2008년 6월 광화문에서 경찰들에게 촛불 시위대를 보호하기 위해서 눕다가 맞았습니다. 밟혔습니다. 곤봉에 찔렸습니다. 그리고 병원에 한 달간 입원했습니다. 저는 그때 이 정부의 광우병 쇠고기 반대를 막지 못하면 FTA도 막지 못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길바닥에 누워서 여러분과 함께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때 촛불을 들었던 심정으로 이제 민주통합당을 촛불로 다시 먹어버립시다. 촛불 바다로 민주통합당을 FTA를 폐기하는 정당으로 만듭시다. 제가 그 일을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이번 민주통합당 경선에서 저 이학영을 여러분과 함께 촛불을 가지고 넘어갈 수 있게 해주십시오. 제가 FTA를 막고 대한민국의 미래를 여러분과 함께 새롭게 열어가겠습니다. 여러분, 2012년 새로운 시민혁명의 해, 촛불혁명의 해를 우리 함께 만들어 갑시다.